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96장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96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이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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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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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일을 마쳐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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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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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6장 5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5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6장 5절의 말씀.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멘. 다시 이제 카메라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익숙하지 못한 그러한 상황이지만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예배하는 모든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크신 은혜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 5절 말씀까지 살폈었는데 다시 한번 5절을 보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살피지 않고 넘어갔던 에배네도라는 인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배네도, 그는 누구일까요? 성경은 이것저것을 뒤져봐도 에배네도에 대한 이름이 다른 곳에 나와 있다라는 것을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삶이 어떠한 삶이었는지 삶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찾을 길이 없습니다. 단지 이 한 구절에 담겨져 있는 내용 속에서 우리는 에배네도라는 인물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어떠한 의미입니까? 이 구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라는 것이 에배네도에 대한 소개 전부입니다. 아시아는 소아시아 지역의 서쪽에 위치한 곳이 바로 아시아입니다. 바로 에베소를 말하는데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처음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바로 에배네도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이제 처음으로 영접하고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에베네도가 복음을 전하는 입장이었던 사도 바울에게는 정말 처음 복음을 전하고 맨 먼저 복음 안으로 들어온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나 귀하고 그 에베네도가 그러한 사랑스러운 존재였겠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여러분, 뭐든지 처음이 어렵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을 시작하고 나면 그 다음은 그만큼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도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데 복음의 씨앗이 어떻게 열매를 맺을까 아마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한 명의 결실을 맺게 되었을 때의 그 기쁨, 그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에베네도를 인하여서 힘을 얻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곳에서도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러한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확신을 갖게 되니까 힘든 것도 잊은 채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이로 인하여서 복음이 더 빠르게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품어 보셨습니까? 한 사람을 길을 가다가 애완견을 데리고 걷는 그러한 사람을 자주 만나고 목격하게 됩니다. 어떠한 사람은 그 애완견이 그렇게 사랑스러운지 품에 안고 가기도 합니다. 그러한 광경을 보면서 함께 있는 것이 저렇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한 영혼이라도 저 정도의 사랑과 애정을 쏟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에베네도와 같은 사람은 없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추수의 첫 열매, 그 첫 열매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3장 19절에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첫 열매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걸까요? 우리가 11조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은 단지 그 11조가 하나님께 필요해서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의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드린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얻은 첫 열매 에배네도를 시작으로 복음은 삽시간에 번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단지 열매로서의 가치뿐만이 아니라 에배네도는 많은 부분에 영향을 끼쳤던 그러한 인물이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살아가다 보면 어떨 때는 우리가 어떨 때 막 힘이 나니까 어떨 때냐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때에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삶 가운데서 경험할 때입니다. 자, 여러분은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어느 때에 하나님의 정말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느끼고 있습니까? 만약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잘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좀 무기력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여겨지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러한 분이 계신다라면 에배네도를 찾으십시오. 즉, 한 영혼의 전도의 열매를 찾아도 우리는 그 한 영혼을 통해서 쉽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에배네도를 찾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왜냐? 복음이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성령이 내게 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권능을 받아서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함께 더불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다시금 깨어나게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무기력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서 이 에배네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말씀과 같이 하나님, 바울이 에배네도 아시아의 첫 열매를 인하여서 기쁨 가운데 또 더욱 열심으로 삶 가운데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그저 예수 믿는 삶이 그냥 무기력한 삶이 아니고 힘이 넘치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에베네도와 같은 사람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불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